저희는 다행히 평택 고덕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토허제 구역에서 다 빠졌잖아요.
네.
오히려 이제 약간 풍선 효과처럼 문의 자체는 조금 더 많, 많아졌다는 거고, 예.
네.
분위기 좋은 카페.
네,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저희가 이렇게 어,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네,
가장 중요한 게 안 보는 사이에 큰 이슈가 터졌죠.
맞아요. 네.
네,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이 터졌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는 뭐 육이칠부터 해서 지금껏 한 세 번째 이렇게 대출 규제나 부동산 전- 정책에 대해서 발표가 계속 됐잖아요.
네.
이번에 이제 아무래도 제가 그냥 이걸 딱 들었을 때 느끼기에는 앞으로 그냥 똘똘한 한 채만 살아.
어,
이 느낌밖에 안 들더라고요, 저는.
네네.
그러니까 뭐 팔지도 못하게 됐고, 사는 건 더더욱 힘들게 됐고, 뭐 다주택자는 절대 안 되고, 임대사업자도 이제 안 되고, <laughs> 그냥 무주택자한테 예산에 맞게끔 뭐 대출이 되는데, 저희는 다행히 평택 고덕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토허제 구역에서 다 빠졌잖아요.
네.
저희는 어차피 경기 남부권에 있는 도시니까 큰 그 대출 규제에 대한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약간 풍선 효과처럼 문의 자체는 조금 더 많, 많아졌다는 거고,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동탄이 먼저, 예, 먼저 상급지기 때문에 이 동탄이 어느 정도 되고 난 후에 저희가 이제 그 다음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대출 규제 때문에 오히려 뭐 아파트라든지 이런 거는 크게 뭐 타격감이 크게 없는 것 같고요.
네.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지금 이제 기대 심리가 있으니까 오르고 있다는 거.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평택 고덕 국제 신도시잖아요.
네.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라 어차피 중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곳이에요.
네.
그리고 실수요자들이 또 많이 들어오는 곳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대출 규제도 그렇고 공급 정책도 그렇고 보면은 어, 투기보다는 그냥 실수요자한테 약간 정부에서 밀어주는 정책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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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서 똘똘한 한 채 <laughs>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여하튼 어, 십일 호 대책 이후에는 어, 전화 문의라든가 그런 부분은 조금 더 늘었다는 얘기시네요.
어, 저희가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십오억 이하면 육억까지 대출이 되잖아요.
네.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그런 문의는 이제 꾸준히 되는 것 같고요.
네.
대신에 이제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매가가 높잖아요.
네.
십오억 이상을 보기 때문에 그거는 대출이 이제 많이 안 나오게 됐으니까 십오억에서 지금 이십오억까지는 이제 사억까지밖에 대출을 안 해준다고 하니까 그 부분이 약간 발목을 잡는 느낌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덩어리가 큰 매수형 투자 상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조금 기다려야 되는 시기인 것 같고, 이제 아파트는 어차피 저희가 육억 밑으로까지는 다 대출이 나오는 분양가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아파트는 크게 무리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이 있는데요. 요즘에 이제 부동산 이제 관련된 흐름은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들었고, 가장 중요한 거, 평택 삼성 캠퍼스 어떻습니까, 분위기?
네. 네네. 아, 요즘 주식만 봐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상승장을 계속 향해서 지금 가고 있고, 뭐 뉴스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자체 내에서 뭐 카더라 통신? 이제 이런 거 얘기를 들어봐도 공장이 하긴 할 거예요.
네.
이제 한 이 년, 이 년 반 정도는 저희가 거의 정체기, 암흑기 이랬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이미 피원에서 피쓰리 라인은 이미 가동을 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이제 피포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피포는 안에 내장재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 듣고 있고요.
네.
피파이브 소식은 지금 이제 부지를 닫고 있으니까 내년에, 내년 상반기에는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그렇구나.
음.
자, 앞으로도, 어, 평택 부동산이라든가 또 삼성 관련된 이슈가 있으면은 빠르게 소식 좀 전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국제학교도 얘기하고 시청, 시의회도 이전을 해와야 되고, 또 삼성에 관련돼서는 지금 에이치비엠 때문에 앞으로는 에이아이 시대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거를 놓칠 수도 없고 빼먹을 수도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삼성은 계속해서 속도를 낼 것 같고 투자를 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또 영향을 받는 도시는 당연히 이제 평택 고덕이니까 저희는 좀 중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시거나 실거주하시거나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다음에는 저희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청 관련해서, 어, 영상을 다뤄볼 예정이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기대해 주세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